아, 일본어 잘할 것 같다고?
어.
느낌이? 그 느낌이 뭔데요?
느낌상. <laughs> 네? 어. <laughs> 미안해.
왜 미안하세요? <laughs> 에?
<laughs> 미안해.
<laughs> 왜 미안해하시는 거예요?
<laughs> 아니 아니야. 아이 그 도끼님 방 채팅창에 올라오는 그거가 맞아서
그거가 맞다고요?
왠지 그럴 것 같아가지고 뭔가 일본어 좀 나쁘지 않게 하실 것 같은데?
음.
라는 느낌이었지.
근데 저의 어떤 부분을 보고 그렇게 생각하신 건데요?
도끼님 내가 미안해. <laughs> 이 사람이 선입견이라는 게 참 무서운 건데 내가 미안해.
<laughs> 음. 그죠? 아, 레트님 사과가 빠르셔.
<clears throat> 약간 도끼님의 약간 망상력이나 뭐 이런 가끔 오는 클립들을 봤을 때 이 사람 살짝 그쪽으로 좀 약간 셀 것 같은데?
네.
라는 생각이 좀 있었거든.
그쪽으로 셀 것 같은데 왜 굳이 표현을 돌려서 다른 건가 혹시?
그래 이 씹덕아. <laughs> 이걸 원하는 거야? <laughs> 아니 씨.
<laughs>
<laughs> 아이 내가 귀여워 그냥 돌려서 돌려서 말 안 하려고 했는데.
아니 진짜 너무 너무 돌리시길래 아니 뭐지?
<laughs> 아.
다른 건가? 했지.
아 아니고.
<laughs>